비타민 D3, 칼슘, 마그네슘, 아연, 구리, 망간, 철, 크롬, 셀레늄 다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생성이 되지 않아요. 내 몸에서 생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반드시 섭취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부족하면 900가지 질병이 걸린대요. 900가지 걸린대요. 900가지. 아, 정말. 칼슘 부족하면 147가지 질병이 걸린대요. 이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죽은 의사는 거짓말하지 않는 책에 나와 있어요. 3,000명의 그 죽은 사람들, 자연사한 사람들을 부검을 했는데 그 원인은 바로 미네랄 부족이, 질병의 원인은 미네랄 부족이다 라고 밝히신 분이세요. 그 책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또 다이어트 한다고 비타민만 열심히 먹어. 어떤 분은 또 효소만 열심히 먹어. 요즘 SNS에 뭐 식빵 녹이는 그 효소 실험 보고 효소만 열심히 먹어. 이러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미네랄 없이 작동 안 돼요.
음,
비타민과 효소도 미네랄 없이는 도로아미타불. 네, 그렇기 때문에 꼭 같이 드셔야 된다.
네.
체내에서 합성 안 되니까 넣어주고요. 자, 이 하는 역할을 미네랄은 딱 두 가지 생각하시면 돼요. 리스토레이트는. 첫 번째 해독. 첫 번째 해독. 어떻게 해독을 시켜주냐. 디톡스. 우리 몸에 칼슘은 우리 몸에 쌓인 납을 밀어내줘요. chelating 한다. 길항작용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납을 바깥으로 빼줍니다. 납은 근육이나 신경의 염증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빼주고요. 셀레늄은 수은. 수은도 우리 신경을 망가뜨리죠. 네, 수은을 빼주고요. 아연은 카드뮴, 이따이 이따이라고 해서 아프다 아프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일본어인데 그 병을 유발하는 카드뮴을 바깥으로 빼줘요. 꼭 먹어야겠죠. 이 중금속들이 있다라는 얘기는 미네랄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 몸에 중금속이 쌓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분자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미네랄을 넣어서 얘네들을 바깥으로 빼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금속이 많은 사람들은 절대 살이 안 빠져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해독하세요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런 뜻이고요. 디톡스 작용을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설명이 좀 빠졌는데 여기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아까 첫 번째는 디톡스, 두 번째는 아연, 구리, 망간, 철분, 셀레늄 이것들이 다 사실은 항산화 효소를 만들어주는 주는데 필요한 조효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때 낮 동안 그동안 받은 그 활성산소, 유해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다 항산화시켜주는 거죠. 자는 동안에도 얘는 계속 일을 해요.
음,
잠 주무시는 거 굉장히 필요해요. 우리 몸에 그때 다 세팅되잖아요. 그쵸? 면역이 올라가고. 그래서 잘 때 얘가 또 그렇게 와서 일을 해준다.
간혹가다 무슨 글루타치온 들어있냐고 얘기 많이 하시죠, 질문들이. 셀레늄이 그 효소, 조효소예요. 글루타치온을 활성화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미네랄은 결국은 해독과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다. 여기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우리가 대사질환 얘기가 나왔는데 당뇨, 요즘 당뇨 환자들 너무 많아요. 그렇죠? 당뇨의 원인을 송문기 박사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긴 했지만 아연과 크롬의 부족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결국은 나중에 당뇨병의 원인은 비타민과 미네랄, 코큐텐 부족의 원인이라고 나와 있는데, 인슐린이 잘 분비가 되려면 칼슘의 신호가 있어야 돼요. 비타민 D3의 신호가 있어야 돼요. 이 비타민 D3는요, 비타민 D가 우리 몸에 흡수될 때 비타민 D3로 전환이 돼요. 그래서 이 신호에 의해서 분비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얘네가 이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동을 하면 할 때는 아연과 마그네슘, 미네랄이죠. 이게 필요합니다. 흡수될 때, 세포로 수용체에서 자극을 줘서 흡수가 될 때는 비타민 B3와 크롬이 필요해요. 어때요? 이거 진짜 당뇨 환자분들 보시면 영양 부족인 분들 너무 많아요, 사실. 당뇨이기 때문에 사실 세포 안에 영양도 없지만 이것 때문에 당뇨가 또 유발이 된다는 거죠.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당뇨병의 원인은 비타민과 미네랄, 코큐텐 부족이 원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현대인들은 50대 이상들은 당뇨 전 단계이다, 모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모두는 아니고 우리는 아니고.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칼슘의 또 다른 역할, 우리 pH 밸런스는 늘 7.4를 유지를 해야지 피가 잘 흘러갈 수 있어요. pH 7.4에서 만약에 농도가 떨어진다. 그럼 산성이 되면서, 산성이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피가 걸쭉해지고 좀 탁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걸쭉하고 탁해지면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혈액순환에 장애가 오겠죠.
네.
그쵸? 예. 그럴 때 이 산성화된 거를 다시 알칼리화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알칼리인 칼슘을 뼈에서 빼오는 거예요. 칼슘이 알칼리성이거든요. 그래서 빼오면 다시 어떻게 해요? 알칼리화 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피가 다시 원활하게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뼈에서 칼슘을 빼오는데, 그렇게 되면 칼슘이 빠져나오면 뼈는 뭐가 될까요? 골다공증 되는 거죠. 그리고 쓰고 남은 칼슘은 어딘가에 가서 또 축적이 돼요. 그죠? 맞아요. 석회화. 동맥에 혈관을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동맥경화를 일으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머리에 가서 이게 막으면 뇌경색, 심장은 심근경색, 신장은 신장결석, 손끝, 발끝, 말초혈관을 막으면 수족냉증, 췌장을 막으면 당뇨, 그리고 당뇨 합병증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칼슘이. 그래서 147가지 질병을 유발하는 게 칼슘인데 사실은 칼슘 하나만 드셔도 잘 드셔도 근데 되게 중요해요. 지금 이게 석회화가 돼서 병원에 가면요, 칼슘을 못 먹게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요, 칼슘은 흡수가 잘 안 돼요. 우리 건 어때요? 너무 잘 되죠. 98% 던지시잖아요. <laughs> 98% 정말 흡수율이 이온화 시켰잖아요. 예, 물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구연산 들어가서, 원래 미네랄은 강산에 잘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구연산이 들어간 이유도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을 잘 만들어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흡수될 수 있는 칼슘을 드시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칼슘을 못 먹게 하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근데 칼슘은 더 드셔야 된다.
네.
동맥경화는 칼슘이 부족인 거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이제.